프리미엄 국산 문서세단기 PK-5400. 강력한 칼날로 1회 최대 32매까지 감지하여 자동으로 세단합니다. 넓은 투입폭으로 A3 용지까지 세단이 가능합니다. 꽃가루형의 작은 세단칩으로 정보 유출 걱정을 덜어줍니다. 간편한 버튼식 조작부로 누구나 쉽게 세단 작업을 할 수 있고 역회전 기능 또한 가능하여 세단 중인 문서를 되돌려 빼낼 수 있습니다. 사용자 편의를 위해 도어 열림, 파지 만충 등을 LED 불빛으로 표시해주며 통풍구를 통해 기기 내부의 열을 배출시켜 과열을 방지합니다. 세단기 작동 중 도어가 열리면 사용자 안전을 위해 부저음과 함께 자동으로 세단을 멈춥니다. 105리터의 대용량 파지함으로 자주 비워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도어를 열어 오른쪽에 위치한 전원을 켜줍니다. 세단할 문서를 투입구에 넣으면 자동으로 세단됩니다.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 철저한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경영 인증 기업입니다. 전국을 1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CCTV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 구매를 보장합니다.